위너의 전 멤버로 알려진 남태현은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스물여덟 살이다. 태어날 때부터 사 점 육 킬로그램으로 우량아였다고 한다. 다섯 살 때부터 왼쪽 귀가 안 들리는 원인 불명의 난청 진단을 받았다고 한다. 프로필상의 키는 백팔십 또는 백칠십팔이지만 실제로 키는 백칠십육 센티미터라고 한다. 유니크한 외모라는 평. 그것을 잘 알고 있는 듯하다. 모 인터뷰에서 본인의 매력을 묻자 나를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 라고 대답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 지에스 콘서트에서 강승윤이 말하는 상황에서 소리치며 화낸 일이 있었다. 당시 강승윤이 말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남태현의 이름을 외치는 팬에게 고함을 치며 강승윤은 난감해하였으며 이 사건은 일파만파 퍼지기 시작했다.
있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와, 정말 오늘 열기가 뜨거워서 아, 저희도 너무 그냥
얘기하잖아!
그래요. 네, 고마워요. 감사해요. 네.
남태현은 팬에게 소리를 친 사건에 대하여 소속사를 통해 생각이 짧았다며 사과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디스패치에 의해 어머니와 백반을 먹고 나온 사생활 사진이 포착됐다. 주차 요원에게 돈을 건네는 과정에서 검지와 중지로 건네는 손 동작으로 논란이 된 적이 있다. 이천십육 년 시월에는 배우 정려원과 첫 번째 열애설을 부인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에는 또 한 번 정려원과 함께 찍은 사진을 새벽에 올려 다정한 모습을 보인 사실이 보도되어 한 번 더 주목받았다. 두 번째로는 이천십칠 년 시월엔 정려원의 친구라고 알려진 손담비와 다정한 모습으로 찍은 영상을 과거의 에스엔에스에 올려 열애설에 휩싸였지만 남태현은 이번에도 부인했다. 한편 장재인과 남태현은 티비엔 리얼리티 프로그램 작업실에 함께 출연하며 연인으로 발전했다. 지난 사월 열애설을 공식 인정했다. 하지만 잘 사귀고 있는 줄 알았던 장재인은 새벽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카카오톡 메시지 캡처본을 올렸다. 대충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사귀게 되면서 남태현은 장재인 쪽이랑 제대로 상의 없이 열애를 인정했고 장재인은 난처해졌는데 남태현을 생각해서 그냥 공개 연애하기로 함. 이후에 남태현은 다른 여자랑 바람 피우기 시작했고 어느 날 그 여자가 너 장재인이랑 사귀는 거 아니냐고 거절하려고 하니까 장재인이랑 이미 헤어졌는데 장재인 회사에서 결별설 못 내게 한다고 주장. 여자는 남태현의 주장을 믿고 있었는데 엊그제 장재인이랑 남태현이 영화관에서 목격됨. 여자가 따지니까 남태현은 아니라고 부인함. 영세에서 여자가 장재인에게 인스타로 제보함으로 이렇게 사건이 알려지기 시작했다. 이어 장재인은 인스타로 그동안 다른 여자분들은 조용히 넘어갔나 본데 나는 다른 피해자 생기는 거 더 못 본다. 정신 차릴 일은 없겠지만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가지고 살아라며 이 양다리 사건을 마무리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 하트시그널 시즌 삼에 출연했던 서민재가 본인 인스타그램에 남태현과의 투샷과 함께 남태현 필로폰함 그리고 마약 투약 후 저 때림. 남태현이랑 나 뽕쟁이 라는 내용의 자료를 게시해 엄청난 논란이 되었다. 남태현 기획사에서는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는 입장을 전했고 남태현 본인은 약물 투약 사실 주장을 부인했다. 하지만 팔월 이십일일 서울 용산경찰서는 남태현의 마약 투약으로 인한 문제와 관련하여 입건 전 내사에 착수했고 팔월 이십육일 남태현과 서민재는 약물 투약으로 입건됐다. 이 사건으로 연예계 활동에 큰 지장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남태현은 음주운전 사고를 일으켰다. 사건은 지난 팔일 오전 세 시 이십 분에 서울 강남구 신사동의 한 골목길에 주차된 자신의 차량 문을 열다 지나가던 택시를 충격한 후 음주운전을 한 혐의를 받았다. 당시의 사고로 택시 우측 사이드 미러가 파손됐고 남태현은 약 삼십만 원의 기사와 합의를 봤다. 사고 이후 남태현은 운전대를 잡고 칠 미터가량 운전을 했다. 경찰은 음주 측정을 했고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인 영 점 일일사 퍼센트였다고. 만취한 그는 귀가 초지됐으며 추후 소환될 예정이다. 이로써 완전한 연예계의 진정한 은퇴가 될 듯하다. 데뷔 초엔 발연기로 주목을 받았다. 영상을 끝내기 전 이 영상으로 마무리하겠다.
그게 뭔데?
사실 그동안 불행이니 행복이니 느낄 겨를이 또 없었어요. 그냥 뭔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것만 같았는데 그런 저한테 세상은 밧줄 하나도 던져주지 않으면서 알아서 헤엄쳐 오라고, <laughs> 너만 잘하면 살 수 있다고. 잡아본 사람은 알아요. 그때 내밀어준 손이 얼마나 고마운지.
발연기계의 한 획을 그은 남태현. 음주까지 삼관왕을 한 남태현으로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더욱 기대가 된다. 더 할 범죄가 있을까?